여보세요? 왜? 긴장했어? 남녀 간의 관계에서 적절한 긴장은 활력을 불어넣는 법. 물론 지금은 그냥 담배 연기를 내뿜은 것뿐이지만 말이야. 아, 담배 끊어야 하는데 끊어야 하는데 하면서 나도 모르게 담배를 입에 물고 있네. 있잖아, 담배 끊는데 효과적인 방법 뭐 없을까? 뭐가 있을까? 노래? 춤? 뭐 이건 연습의 연장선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어서 스트레스가 확 풀리지는 않는단 말이야. 네가 옆에서 날 스트레스 받을 틈을 주지 않고 놀아주면 안 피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진담, 진담. 응? 내가 뭐라고 했는데? 일단 맘 편히 가지고 천천히 끊도록 노력해봐야겠어. 그대가 원한다면. 감독님 돌아오신다. 그럼 나중에 또 전화하자. 안녕.